안녕하세요. 사투리 쓰면서 못 찍는 것 빼고 다 찍는 괴짜입니다. 오늘은 사백 년 만에 목성과 토성이 엄청 가까워지는 날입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찍을 수 있나 없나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찍었습니다. 아주 제대로 찍었습니다. 저도 꽤 어릴 때부터 별을 많이 봤었는데 행성 두 개가 이렇게 가까이 붙어있는 거는 난생 처음 봅니다. 그럼 긴 말하지 말고 다같이 보러 갑시다. 고고! 걱정했던 구름들이 스르륵 사라지고 목성과 토성빛을 가리던 태양이 지고 있습니다. 태양이 완전히 지고 나면 딱 붙어있는 목성과 토성이 보이겠죠? 조금만 더 기다려 볼게요. 저기 흰 점 보이시나요? 저게 목성입니다. 토성도 가까이 붙어있긴 하지만 아직 밝기가 어둡고 너무 가까이 붙어있어서 구분이 잘 안되는 것 같아요. 한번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조금 확대를 하니까 딱 붙어있는 토성까지 보이네요. 근데 이게 그냥 점인지 고리가 있는 토성인지 알 수가 없죠. 최대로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와, 진짜 토성과 목성이 맞네요. 여러분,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장면입니다. 이 정도 배율이면 하늘에서 쌀 한 톨보다 더 작은 부분을 확대해서 보는 건데 그 안에 목성과 토성이 다 들어있다니, 와, 제가 찍으면서도 안 믿기네요. 그리고 목성은 지구의 지름보다 열한 배나 더 크고 토성은 아홉 배나 더 큰데도 이렇게 자그맣게 보입니다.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 실감이 나시나요? 그저 신기합니다. 이번엔 토성을 조금 더 크게 볼게요. 고리가 선명하게 잘 보이죠? 대부분 얼음으로 구성되어 있고 소량은 암석물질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태양계행성 중에서 토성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토성이 굉장히 빨리 움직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지구의 자전 때문에 화면에서 금방 사라집니다. 목성을 망원경으로 관찰하게 되면 옆에 나란히 작은 점들이 보이는데요. 갈릴레이가 발견한 갈릴레이 위성들입니다. 목성도 고리가 있지만 너무 얇고 어두워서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밝기 조절을 살짝 해주면 가로 줄무늬까지는 보입니다. 이게 그래픽인지 실물을 제가 보고 있는 건지 아직도 모르겠네요. 너무 신기합니다. 이렇게 목성과 토성만 보고 가면 달이 섭섭해하겠죠. 같은 배율로 달을 보면 얼마나 크게 보일까요? 달은 목성과 토성에 비해서 워낙 가까이 있기 때문에 육안으로도 이렇게 모양이 보이죠. 그런데 확대를 하면 이렇게 달의 크레이터까지 자세히 보입니다. 근데 아직 최대 배율이 아니에요. 최대 배율로 하면 이렇게 정말 터무니없을 만큼 크게 보입니다. 여기에 아까 찍은 목성과 토성을 넣어서 비교를 해보면 이제 얼마나 가까이 붙어 있었는지 감이 오시나요? 아니면 이렇게 화성을 찍으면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직접 찍어봤습니다. 목성이나 토성보다 훨씬 가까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확대를 쭉 한 다음에 밝기를 맞추면 네, 이게 화성입니다. 거리는 목성이나 토성보다 훨씬 가깝지만 크기가 지구보다 더 작은 행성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밖에 안 보입니다. 그냥 탁구공이죠. <laughs> 그래도 신기합니다. 오늘은 사백 년 만에 가장 가깝게 접근하는 목성과 토성, 그리고 반달, 화성까지 봤는데요. 뭐 다른 말 다 필요 없고 우주는 참 신비합니다. 와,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 채널에 스마트폰으로 별 찍는 방법과 같은 꿀팁 영상들이 많이 있으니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개바! 개바!